아, 분신이지. 아,
와, 어,
어, 이거 몰래기냐 진짜. 와, 진짜.
뭐야?
어?
그게 나였어. <laughs> 이연.
아, 얘기했는데. 어, 뭐야 방금 얘 질풍참 맞은 거 아니야?
어,
몰래기지 방금? 나이스 점프 점프 방금 점프를 본 거 같은데 내가? 약간 시즈니가 쌉캐리야.
나 죽었는데?
나이스, 나이스.
야 배달 어디 배달? 어?
어?
<laughs>
그냥 반성 안 하네.
시체가 돼서 돌아왔는데? 와, 미쳤다.
왜 나한테 오냐, 이거. 뭐냐, 너? 아저씨 뭐 하세요? 죽으세요.
나이스를.
신성장. 아, 진짜 아직도 딜량 0인 거 뭐야? 이제 아닌가?
아니요.
어? 진짜야?
응, 아니다.
진짜 버그 아니야 저거.
뭐야, 뭐.
오케이.
그럴 수 있지. 아니, 왜 맞냐, 이게.
아니?
죽었다, 이거. 오,
야, 부셨다니까?
와, 손 놓고 있어.
딱히, 게임도
와.
유씨, 나 진짜 진지하게 물어보는 건데 이거 올리는 거 의미도 하나도 없고 진짜 버그 아니야?
<clears throat> 아니, 나 너무 아, 야, 한 번 기다려봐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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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로. 이 기억에 맞춘 적이 있어 스킬을?
아, 니 난입이라 해, 난입이라 해.
나
아, 난입이라 해.
아니 이거 놀리는 거 아니라니까 진짜.
모르겠는데.
잠깐만 여기 있을래? 오야 미쳤어.
아, 이거 봐. 내가 이럴 줄 알았어.
야, 렉 미쳤는데?
나
무슨 얘기야, 이거.
우리, 미친 싫어요?
루이스.
루이스!
루이,
아, 미쳤나? 여기 여기. 오우 쉣.
아, 빡세.
완전 미쳐봐.
루이스! 아, 진짜 개웃기네.
또 딜량빵이야?
아, 진짜 미쳤다, 이거.
아, 뭐야 진짜? 오, 얘 딜량 늘었다.
아, 늘었구나.
그런 게 아니고, 그런 게 아니고.
아, 아. 오, 질량 갑자기 4,000원 뛰었어. 와. 루이스 게임 하니까 이제 우리가 게임을 이제 압도할 시간이 됐다.
딜량이 4,000 나 드라이 3번 맞췄는데?
아, 그냥 좀만 더 버텨서 10분 동안 딜 안 넣게 그거 한번
그거 칭호 없나 그런 거?
있어야 돼.
칭호 막 간디 막 그런 거 없나?
<laughs> 있겠냐?
평화주의자? 막 그런 거 없냐?